번째 앱에 도전을 합니다. 앱 개발에 도전. 자, 그동안에 앱을 만든 거는 뭐 10개 정도 되는데 사실 다 잘 안 됐죠. 네. 그래서 깔끔하게 포기를 했어요. 그 앱 개발로 뭔가 이렇게 잘 된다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자, 이것을 아픔을 좀 딛고 다시 하나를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요거는 한번 개발 시작부터 한번 오픈을 해서 얘기를 하면서 저도 그 라라님처럼 녹방을 한번 하고 뭘 만들지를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것은 요새 제가 영어 공부에 좀 꽂혀가지고요. 영어 공부를 하고 싶어요. 자, 영어 공부를 하고 싶은데, 자, 방법을 정말 많이 이제 찾아봤어요. 자, 영어 공부를 잘하려면, 자, 영어 공부 중에 제가 지금 빠져있는 건 speaking이에요. Speaking. 자, speaking인데 speaking을 어떻게 잘할까? 그래서 여기서 잠깐 제가 그 시원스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 시원스쿨 너무 대단해요. 자, 제가 시원스쿨 되게 무시했거든요. 자, 이시원이란 분 영어 정말 그렇게 잘하지도 않는 것 같고, 뭐 쉬운 단어를 계속 바꿔가면서 뭐 간다, 갈래, 갔냐, 뭐 다 뭐 go, went, 뭐 gone, 뭐 해가지고 막 문장을 만드는데, 저거 저 정도면 난 뭐 저 문장 정도 이해하는데, 아는데 했어요. 근데 제가 네, 인정했습니다. 네. 자, 영어라는 게 보니까 갑자기 죄송해요. 지금 이 채널에 정말 영어 얘기를 할 때가 있는데 제가 꽂혀 있어가지고, 그리고 앱개발 얘기를 오늘 하는 거예요. 자, 영어가 왜 안 됐나 생각해보니까 이제까지 영어를 뭐 시원스쿨에는 어떻게 얘기할지 모르겠어요. 제가 받는 느낌은 그런 거예요. 자, 예를 들면 드리블을 가르쳐준다 했을 때 약간 저는 영어는 스포츠에 가까운 것 같아요. 운동인데 우리가 어떻게 배웠냐면 드리블을 누군가 멋지게 해줘요. 그리고 이게 드리블이야. 이해해. 알아도 암기해. 이게 드리블이야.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시원스쿨의 느낌은 이 드리블을 같이 하는 거야. 그냥 한번 차면 내가 또 드리블, 한번 차면 한번 드리블. 그게 계속 따라하게 하는 그 자체가 약간 운동처럼 내가 반복해서 내 몸에 익히는 게 중요한 거지, 몸 안으로 들어오는 게 중요한 거지, 내 머리까지만 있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다. 자, 영어는 지식의 문제가 아니라 습관이고 내 몸에 배는 문제라는 거를 제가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갑자기 지금 살짝 흥분했죠. 자, 그래서 이분 아주 인정합니다. 자, 시원스쿨 광고 아니고요. 자, 그런데 제가 보니까 반복에 있다라는 거예요. 반복. 반복. 자, 반복에 있으면 그 반복을 시켜줘야 되는데, 자, 반복하는 앱 엄청 많잖아요. 이게 다 기능, 그냥 필수 기능이잖아요. 그래서 뭐 이걸 만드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다. 왜냐면 그런 거 쓰면 되니까. 근데 제가 여기 또 하나를 찾았어요. 그리고 플러스 되는 게 컨텐츠다.
마치 강의 같죠? 자, 이렇게 반복을 하는 게 중요한 핵심이고, 그 다음에 컨텐츠와 연결이 돼야 된다. 컨텐츠는 굉장히 양질의 컨텐츠를 얻어야 된다. 그러다가 제가 꽂혀있는 분이 여기서 있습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권아나TV. 영국식 발음으로 이분이 저기 되게 미인이시죠? 근데 미인이신데 되게 좀 재밌어요.
동의를 했다. 그렇게 하기로 결심을 했대. 그러니까 대답으로 That sounds great. 괜찮은 것 같아. 라는 뜻이에요.
그죠? 표현 재밌죠?
That sounds great. 상대방의 의견이나 제안에 동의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아나운서세요. 자, 아나운서시고 이분이 만든 거 중에 70문장이란 게 있어요. 이 문장만 완벽하게 외면 영어를 잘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저도 충분히 지금 동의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 권아나님, 아나 운서님의 70문장을 외면 웬만한 회화를 할 수가 있다라고 기대가 됩니다. 저도 지금 굉장히 흥분돼 있어요. 정말 될까? 근데 제가 이제 학습을 하려고 보니까 유튜브를 계속 접속을 해서 이걸 계속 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께는 그냥 뭐 죄송하다는 표현보다 감사하게 생각하고 제가 이분의 그 유튜브 채널을 바로가기 하는 앱을 만들고, 자, 그 앱은 권아나TV 바로가기 기능 버튼 하나 플러스 요 문장 있잖아요. 70문장을 이게 무한 반복해주는 플레이 버튼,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한 앱을 하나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요거 한번 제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게 <laughs> 아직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시간적으로 좀 여유 있다 치더라도 이게 의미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는 제가 왜 제가 이걸 하려고 하냐면, 제가 이분의 정말 훌륭한 그 영어 문장을 70문장을 매일 내가 핸드폰만 딱 잡으면 플레이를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걸 찾아가지고 그 플레이를 해줘야 되고, 그걸 찾아가지고 뭐 반복을 해줘야 되고 뭐 이런 과정들, 그걸 좀 일종의 그 바탕화면에서 딱 눌러가지고 바로 플레이로 연결해가지고 계속 반복되게, 무한 반복되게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기본 그 내용은 그러고요. 자, 플러스 해가지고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이제 문장당 반복 횟수를 설정할 수 있게까지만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이거 계속 녹화되니까 한번 계속 찍으면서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나나티비님.
줄여서 sounds great. 똑같은 뜻으로 that sounds good, that's a good idea.
That sounds good.
번갈아 가면서 써보세요.
That's a good idea.
다시 한번 문장
자, 안드로이드를 켜고요.
자, 제가 그래서 자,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직 좀 버그도 있을 수 있고 문제도 많지만 일단 제가 생각했던 그런 내용은 어느 정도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상단에 이제 권아나TV로 바로 갈 수 있는 유튜브 바로가기 기능이 붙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듣기.
Can I get you? 무엇을 좀 갖다 드릴까요? 이거 사람 초대해놓고 안 물어보면 굉장히 버르장머리 없는 거예요.
재밌죠, 되게. 저는 이분 진짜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영어도 공부하고 재미도 있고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요 지금 듣고 있는 것을
같이 읽어볼게요. Can I get you something to drink? 그
근데 이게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계속 무한 반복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야기가 사실일 리가 없어. Can't be 뭐뭐 할 리가 없다. 추측이죠. 그 이야기가 사실일 리가 없어. Can't be 뭐뭐 할 리가 없다. 추측이죠. 그 이야기가 사실일 리가 없어.
이렇게 반복이 되죠. 이걸 또 끄면
Can't be 뭐뭐 할 리가 없다. 추측이죠. 나는 오늘 은행 일을 좀 봐야겠어. Do some
이렇게 이제 반복을 계속할 수 있고, 요 밑에는 뭐냐면 이제 이분이 문장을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 게 포함됐냐, 그 설명 문장이냐 아니면 그냥 영어만 또 발음을 해주시는 부분도 있어서 이걸 끄고 들으면 영어만
banking. 은행 일을 보다. 따라해보세요.
요 다음 문장 이렇게
I have to do some banking today. Number 12. Do I have to pay for parking?
그죠?
Number 13. You didn't have to
그리고 요거는 번역을 끄면 한글이 안 보여요. 그래서 다 어느 정도 이제 외워가는 시점에서는 이렇게 한글 안 보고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해놓고 계속 반복할 수도 있죠.
buy so much. Number 13. You didn't have to buy so much.
You didn't have to 너무 빠르잖아요.
Number 13.
그래서 그거는 이렇게 한 시간을 약간 주면
You didn't have to buy so much.
You didn't have to buy so much 이렇게 따라할 수가 있다.
Number 13. You didn't have to buy so much.
You didn't have to buy so much 이렇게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를 딱 누르고 이렇게 내리고 이제 요거를 그 위젯으로 또 제가 위젯도 이렇게 해봤습니다.
Number 13.
위젯으로 이렇게 딱 바탕화면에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미니쇼.
아, 이게 맞나, 이게 맞나. 하여튼 이렇게 되면 이걸 바로 누르면 이렇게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항상 이걸로 서비스로 떠 있기 때문에 이걸 듣기로 누르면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You didn't have to buy so much.
이거는 보면 다른 일을 하시면서도 이제 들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Number 13. You didn't have to buy so much.
이게 좀 한 가지 제가 버그를 봤는데 이게 멈춰놓고,
Number 13. You didn't have to buy.
아, 정지. 약간씩의 버그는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제가 공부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영어를 이제 공부를 막 하려고 했는데 좀 이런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좀 기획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마음에 드시면 좀 이용을 해봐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분의 70문장을 정말 자기 것으로 만드는, 정말 이거는 정말 제가 한번 영어 공부를 하시기에 너무 좋지 않을까 해서 추천을 드립니다. 만들고 추천하고 <laughs> 혼자 다 하네요. 근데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제가 11번째 앱을 도전을 해봤습니다. 이것도 좀 제가 영어 공부하다가 갑자기, 사실 영어 공부를 좀 지금 필요로 하는 좀 상황이 생겨서 그거 준비하다가 갑자기 이런 앱이 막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제가 쓰려고, 사실 최악을 생각하는 거죠. 아무도 안 쓰면 내가 쓰겠다. 그런 마음이긴 해요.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URL 링크 댓글에다가 달아놓을게요. 한번 받아보시고, 안드로이드 앱이고요. 그리고 이제 개발 관련돼서 혹시 궁금하시거나 같이 그냥 가볍게 이렇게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영상 참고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제가 요 전에 올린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본격적으로 정말 내용에 대한 책에 있는 그런 설명은 좀 아니더라도 그냥 참고하실 만한 그런 채널이 되도록 계속 해보겠습니다. 제가 활동하는 것들도 좀 올리고 고민하고 생각하는 것들도 좀 공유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하여튼 건강 주의하시고요. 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